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오늘은 미혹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할 때 이 미혹이 무엇일까요? 어떤 미혹을 말할까요? 원래 미혹이라는 것은 deceive, 영어로 deceive이고 속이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속이는 것이죠. 속이는 것. 남을 속이는 것. 그럼 예수님께서 여기서 말씀하신 미혹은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에 그 전에, 이게 재림도 안 했는데 나는 예수님이다, 나는 하나님이다, 예수님이 저기 있다, 골방에 있다, 광야에 있다. 즉 그렇게 말하는 것이 다 미혹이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이 오시는데 그거에 대한 것을 거짓으로 가리는 것이죠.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이 미혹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면 예수님이 언제 오시냐? 우리는 성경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성경에 분명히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성경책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이 안에서 예수님이 올 때를 알고 있습니다. 어디로 오느냐? 스가랴서의 감람산으로 오시고 또 환난 후에 공중에서 오십니다. 즉, 근데 그 전에 그리스도다, 그리스도다, 나는 그리스도다, 또 예수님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그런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것을 또 믿어요. 근데 왜 믿을까요? 바로 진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의 말씀이 없기 때문에, 즉 성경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성경의 말씀을 가지고 있다면은, 이 성경 말씀에 믿음을 근거를 둔다면은 그러한 미혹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면 어떤 미혹이 있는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삼 절에 보면 누가 아무렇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하지 말라. 먼저 배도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이르지 아니하리라. 즉 예수님께서 오시기, 오실 때에, 오시기 전에 불법의 사람이 먼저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게 순서가 있습니다. 불법의 사람이 먼저 나타나야 됩니다. 그 불법의 사람이 누구일까요? 이게 성전에 앉아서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하겠죠. 그것이 있은 다음에 그 후에 강림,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이 순서를 딱 보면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하고 비슷합니다. 맥락이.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미래의 인류에게 있을 그러한 역사적 사건의 축소형이라고 생각합니다. 즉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사건, 십자가의 사건은 인류에게 있어서는 대환란, 아까 그 성경 계시록의 대환란, 화, 화, 화라고 말한 그 대환란을 의미합니다. 인류에게 있어서. 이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그러면은 불법의 사람은 언제나 바로 그 가룟 유다를 말합니다. 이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가룟 유다가 예수님께 나타나죠. 음, 입 맞추고. 이게 그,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재림하기 전에 가룟 유다가, 아, 십자가에 돌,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가룟 유다가 나타난 것처럼, 음, 입 맞추면서 예수님을 팔지 않았습니까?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가룟 유다처럼, 음, 그 적그리스도가, 음, 성전에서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하겠죠. 그게 그 불, 그게 불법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왜 멸망의 아들이냐? 바로 얘기했지만 유황불못, destroy, 멸망, destroy 되는, 그 파괴되는, 유황불못에 던져지기 때문에 멸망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예수님이 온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은 이 불법의 사람이 나타난 후에, 아, 이제 그 다음에 예수님이 오는 그 순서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는 이르지 않는다. 재림이 이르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 전에 재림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은 거짓이라는 것이죠. 음. 그리고 예수님께서 또 영으로 임했다. 이게 육체, 요한 이서 일 장 칠 절을 보면 미혹하는 자가 많이 세상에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임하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것이 미혹하는 자여 적그리스도니. 즉 이, 이것은 무엇이냐면은 예수님께서 오실 때는 육체로 옵니다. 그건 무, 무슨 말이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무덤에서 부활하셨습니다. 육체로 부활하신 것이죠. 육체. 그리고 승천하실 때도 그 몸을 가지고 올라갔습니다. 즉, 그 몸을 가지고 다시 오시는 것이죠. 그 육체를 가진 상태로 그대로 오시는, 그러니까 승천한 그대로 다시 오시는 겁니다. 그때는 이제 또 달라지죠. 다른 건 뭐냐? 이제 천사들을 대동하고 오는 거죠. 하늘의 천사들을 대동하고 오는데, 이게 예수님이 오시는 모습은 그 변화산이 있지 않습니까? 변화산의 그 모습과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휴거되는 사람들도 그 모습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이게 음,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갑자기 변화된 것처럼 휴거된, 이게 이제 살아있는 사람, 죽은 사람은 이제 부활해가지고 올라가는 것이고, 살아있는 사람은 변화산에서 예수님 변한 것처럼 눈 깜짝할 사이에 그렇게 변화되는 것이고, 그런 옷으로 옷을 입고, 어, 빛나는 옷을 입고 변화되는 것이요. 눈 깜짝할 사이에. 예. 그렇게 육체를 가지고 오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영으로 왔다. 영은 무엇이냐? 살과 뼈가 없다. 영은 살과 뼈가 없지만 예수님은 살과 뼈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그렇게 오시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음, 음식도 먹고 그랬죠. 그 고기 베드로한테 먹고. 음. 이게 그렇게 여, 그 예수님께서 육체로 오는, 오지 않는다 그렇게 말하는 것도 거시, 거짓이고 미혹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미혹, 미혹을 왜 받을까요? 미혹을, 이게 미혹을 왜 받을까? 미혹을 왜 받을까? 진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진리가 없기 때문에. 아까 내가 얘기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말씀이 없는 것입니다. 그럼 야고보서 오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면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하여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이게 미혹하여 진리를 떠나는 거죠. 이게 진리가 없는 거예요. 진리를 떠났다. 진리가 없는 거예요. 진리가 있으면은 미혹을 받지 않는데 진리를 떠나는 거죠. 그리고 또 미혹을 받는 것은 다른 신을 섬기는 것과 같습니다. 신명기 십일 장 십육 절에 보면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이게 다른 신을 섬기, 하나님 섬기지 않는, 이게 결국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것이죠. 미혹한, 미혹의 결과는, 미혹이 되는 것은 다른 신을 섬기기. 그 다음에 미혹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길을, 뜻을 알지 못하게 합니다. 히브리서 삼 장 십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를 노하여 가로되 저희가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하였고, 그리고 미혹이 되는 것을 보면은 또 시편 구십오 편 십 절에 보면 내가 사십 년을 그 세대로 인하여 근심하여 이르기를 저희는 마음이 미혹된 백성이라 내 도를 알지 못한다 하였도다. 이게 하나님의 도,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해. 결국은 다른 신을 섬기는 거예요. 이게 미혹하는 것은 하나님을 못 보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로 믿지도 못하게 하고 다른 신을 믿게 하고 하나님을 보. 그게 누구냐? 예를 들면은 구약의, 아, 신약의 사도 바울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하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거죠. 어, 이게 눈에 이렇게 쓰여 있는 거예요. 이게 못 보게 하는 거예요. 이게, 에, 그, 그 의미로. 이게 눈은 떠가지고 하나님의 일은 하는데 그게, 에, 못 보는 거예요. 장님이 되는 거야. 하나님을 올바로 모르니까, 모르니까. 그래서 이게 눈꺼풀이 의미가, 눈꺼풀이 있던 의미가 그 하나님을 제대로 못 것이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올바로 거시니까 이제 눈꺼풀이 벗겨지고 하나님을 만나서 어, 올바로 거시해서 눈꺼풀이 벗겨져서 하나님의 올바른 길로 행하는 거죠. 하나님의 뜻으로. 그러면은 미혹한 미혹의 결과가 뭐냐? 왜 미혹을 받지 말아야 되느냐? 미혹을 받으면은 여기 이사야 구 장 십육 절에 보면 백성을 인도하는 자가 그들로 미혹해 하니 인도를 받는 자가 멸망을 당하는도다. 이게 미혹해 하는 사람도 멸망을 받겠지만 그 인도, 미혹당하는 사람도 멸망을 당하는도다라고 했습니다. 결국 어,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 절에 보면 또 저희를 미혹하는 마귀가, 속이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지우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하셨습니다. 결국 마귀도 미혹한다는 것이죠. 이게 전 속이는 것이죠. 거짓 선지자도 뭐예요? 거짓 선지자도 거짓이라는 건 미혹, 이게 거짓이 결국은 속이는 거예요. 어, 라이어, 거짓말장이. 이게 사탄은 거짓의 아비라고 하잖아요. 거짓의, 모든 거짓의 원조죠. 그리고 거짓을 자기 것으로 만들어요. <laughs> 이게 진리에 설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자기 자신이 거짓이기 때문에 진리에 설 수가 없어요. 이게 우리가 진리 안에 있으면은, 하나님 말씀 안에 있으면은 그 미혹에서 벗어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음, 결국은 근본은 우리가 성경 말씀, 우리 성경책 누구나 살 수 있습니다. 어, 그 문고에 가면은 어, 성경책 살 수가 있어요. 어, 성경책 읽으면은 그 말씀 속에 진리가 있습니다. 진리가. 즉 가령 이 말씀을 모르면은 어, 언제 그 환란이 오는지 대충 그게 어떤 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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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면은 아, 그 상황, 뉴스나 뭔 상황, 세상 돌아가는 걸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가까이 올 때가 가까워졌구나. 그리고 이러한 상황이 어떠한 상황이구나 하고 알 수가 있는데 성경을 아예 모르면은 그냥 휩쓸려 가는 거예요. 휩쓸려 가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짐승의 시대에 표를 봤는데요. 짐승 표를 봤는데 지금 저도 옛날에 봤을 때 오, 슈퍼마켓에 보니까 뭔가 딱 지나가요. 그때는 없었는데 딱 하니까 어, 계산이 딱 되는 거야. 오, 신기하다 했는데 이렇게 보면서 나중에는 이제 카드가 생기고 마그네틱 카드가 생기고 이제 칩 같은 게 생기고 지금은 휴대폰으로 돼요. 그러면은 상식적으로 이게 나중에 손으로도 연결이 되고 인, 인치, 이 이마에도 갑니다. 그러면은 딱 그러면은 이거 아주 편한 거예요. 쉽게 말해서 몸에 거시하면은 아주 편해요. 편해. 근데 아, 하나님 말씀을 딱 비춰보면 아, 이거 받으면 유황불못에 가는구나. 아, 죽어, 죽, 죽어도 받으면 안 되는구나 하는 것을 알게. 근데 성경을 모르면 그냥 받는 거예요. 편하니까. 이게 성경에도 그런 거예요. 문신 같은 거 몸에 새기지 말라 하는 의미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게 결국은 뭐냐? 이 표를 받는 것이 느낌상, 제 느낌으로는 그 사단이 뱀이 옛뱀이잖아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잖아요. 근데 이게 이게 이, 이 표를 받는다. 오른손에, 오른손이죠. 오른손에 표를 받아가 가지고 매매를 못하게 한다. 이게 뱀한테 물린 것 같아요. 물린, 물렸다는 느낌. 이게 독사한테 이게 죽는 거죠. 유황불못에. 이게 그런 표를 받는 것이 예, 뱀한테 물렸다. 손에 표를 받으면. 음, 그런 이마에 표를 받으면 하나님의 인이 아니라 짐승, 즉 사단에게 속한 자다. 딱 유황불못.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음, 그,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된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된다. 읽어야 된다. 그, 그 말씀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믿음이 그 말씀에 세워져야 되는데 그냥 에, 소문이나 다른 사람 말을 듣고 것이하면은 내게 어떤 진리의 말씀이 없으면은 그 분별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데 그게 옳고 그른지를 판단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미혹되는 이유가 성경 말씀에 서지 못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읽지 않기 때문에, 모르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진리의 말씀, 진리 안에 행해야 된다. 진리의 말씀, 성경을 음, 읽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에도 생각에도. 아무튼 미혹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